어, 이거 도발이네요.
어?
박인수의 트랙을 이재혁이 선택합니다. 월드 이탈리아 피사의 사탑 지금부터 달려보션 출발했습니다.
야, 이건 진짜 자존심의 선전포고죠.
그리고 신종민 선수 입장에서 어? 나 지금 잘 안 되는 상황에서 한번 해볼 만한데?
아, 네.
하는 상황이 됐어요.
아하, 우당탕탕하죠. 선수들이 가속으로 좀 겹치는 상황에서 착지할 때 이런 장면들이 가끔 나옵니다.
자, 오늘
박인수는 어 공격적으로 파고듭니다.
음, 자신 있거든요. 이거 내가 살짝 몸싸움 밀려도 그 다음에 따라붙으면 된다. 그러다 보니까 과감하게 과감하게 과감하게.
어!
야, 이거 이렇게 위험한데 버티네요.
야, 이거 피사의 사탑 벽이 어떤 냄새인지 알았을 것 같아요.
김진, 어. 김지민의 공격도 공격이었지만 그걸 예상하고 라인 바로 잡았던 박인수도 예술이었죠.
김지민은 불안함에 일단 버티고 있습니다만 김지민 집중력이 떨어지는 순간 박인수.
열리죠.
와. 자, 하지만 버텨야 될 상황이 한두 번 있을 것 같은데요. 지금 뒤쪽에서 압박 많이 줘요.
여기서는 진짜 벽을 완전히 오!
와, 터졌어요. 이러면 도망갑니다.
벽 완전히 훑고 있죠.
이것이 이탈리안 박인수.
네, 모짜렐라 치즈가 늘어나듯이 박인수 선수가 한 번에 쭉 끌어내요.
피자 자격증 일 등 박인수.
다시 한번 여유롭게 들어옵니다.
아, 그리고 이재혁 선수가 선전포고까지는 좋았는데 지금 칠 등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포인트는 아예 획득을 못했어요.
그리고 정말 평소에 이 트랙 이해도가 얼마나 중요한지가 이 변수 많은 피사에서도 보이네요. 결국 박인수 선수와 신종민 선수가 일, 이 등으로 들어와요.
네. 그러니까 박인수 선수가 김지민 선수에게 공격당했을 때 그 시점 진짜 완전히 라인이 터졌어야 정상인데 그걸 버텨냈다는 건 엄청난 겁니다.
그래서 이십구 점입니다. 아, 박인수, 이재혁 그리고 김정재가 이 순위에 뛰어들었군요.
네.
십사 포인트가 됐고요.
아, 박인수 선수가 그리고 지금 트랙을 확인을 하잖아요. 어, 다른, 이 전에 트랙이 피사가 아니었다면 확인 안 했겠죠. 그런데 이재혁 선수가 선택을 해버렸으니까 지금 이제 확인을 하고 선택을 하는 과정이 되겠습니다.
하지만 뭐 박인수가 석권하고 있는 트랙이 또 하나가 있기 때문에 아, 뭐가 나올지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